안녕하세요, 반아트입니다. 아니, 근데 구독을 왜 안 하시는 거예요? 아! 멤버십도 해주면 너무 고맙고.
자, 오늘도 이마트에 한번 와봤습니다. 간만에. 그 어제 사실 단청 이슈가 컸죠. 단청 오픈런 이슈가 크고 저희는 뭐 거기에 대한 그렇게 오픈런 줄 서고 막 사기치고 염병 떠는 그 사람들하고는 좀 그러네요. 거기 지금 난리 났던데 지금. 어쨌든 저희는 뭐 그렇게 서두르고 싶지도 않았고 뭐 위스키는 돌고 도는 거고. 어쨌든 저희는 한번 어떤 지금 상황인지 단청 이슈가 끝난 이마트 트레이더스 한번 살펴드리고 찝어드림 갑시다.
뭐 대충 둘러봤는데 그래도 뭐 새로 들어온 것도 있고 찝어드릴 게 몇 개 있으니까 그거 일단 찝어드리는 걸로.
네.
저 라프로익 10년이 69,800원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라프로익 10년은 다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그죠.
이거는 매니아가 많아.
여기서 이 정도 가격이면 굉장히 reasonable하다고 생각되니까.
맞아.
라프로익 Quarter Cask도 상당히 인기가 많은 제품 중에 하나죠. 지금 8만원대 중반이면 굉장히 뭐 나쁘지 않은 가격 같습니다.
그치.
젠틀맨 잭 이거 on the rock 두 개에다가 이 가격인데 29,980원, 2만원대.
아, 젠틀맨
이거 근데 우리는 이거는 좀 한번 가보는 게 어때?
좋아.
한번 가라겠게.
알겠게.
자, 글렌그란트 Exploration No. 1. 이거는 럼 cask finish한 거 우리가 먹어보긴 했죠. 근데 이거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건 없어가지고 혹시 사서 리뷰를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가볼까요? 그래도?
가셨죠.
99,800원인데 말투가 왜 그러죠? <laughs> 자, 탈리스만 9년 Portuguese cask edition이 이게 이제 와인 cask인데 어쨌든 9년 동안 또 9년 숙성은 아니잖아요.
Portuguese cask? 근데 특이하다. 보통 포트와인 cask라고 하는데 Portuguese red wine cask는 조금 포트와인이 아닌가 보다.
뭐 근데 이게 평은 괜찮더라고. 평은 괜찮은데 이게 지금 25,980원이면 이마트에서 29,900원인가 이렇게 파니까 이마트에서 사셔도 되고 여기 와서 사셔도 될 것 같아요.
아,
이 정도 가격이면 뭐 한 번 정도 당하더라도 <laughs> 이 정도. 지금 피니시가 아니라 9년 숙성했다고 나오네요.
그러네.
와인 cask에서.
그러니까 포트와인 cask가 아니라 그냥 포르투갈산 레드 와인인 거야.
이거 한번 또 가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드는데.
우린 저가 라인 전용이니까.
<laughs> 아니 이제 벗어나긴 했지만
탈리스만의 오명을 지워줄지.
재밌잖아.
좋아.
아니 여기 지금 <laughs> 단청 오픈런 해가지고 난리를 쳤다지만 여기에 사실 아까 전에 한 5장인가 있었거든. 근데 그 오픈 지금 10시 좀 10분 15분 지나니까 이 5장 다 가져가긴 하셨어요. 그러니까 약간 그 반품 하셨거나 뭔가 좀 남은 물량을 여기다 깔아 놓으신 것 같은데 이미 지금 여기 없습니다. 그래서 오셨던 분들 허탕친 분들도 좀 계시고, 하지만 저희는 한 장 갖고 있다는 거, 이거를 <laughs> 쓸 것인가 여기다 놔두고 갈 것인가 지금 고민하다가 결과는 나중에 <laughs> 저희가 단청을 솔직히 말해서 지금 회의 결과 이걸 꽂아 놓으려고 다시 아예 이거 그냥 양보하자, 뭐 우린 먹어봤으니까 하려고 딱 왔는데 이미 이 자리를 치워버리셨어요.
그치. 신에게는 한 장이.
지금 여기에 지금 단청이 없어졌어요. 지금 그 잠깐 촬영하고 온 사이에.
다 솔드 아웃인 거야. 그치.
그래서 이건 살 계획이 전혀 없었는데 운명적으로 결국은 사야 되겠네요.
우리가 살 운명이야.
뭐 꿀이네요. 뭐 줄 서도 굳이 그렇게 오픈런 안 해도 되고 그냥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롤루랄라. <laughs> 그래서 저희는 그러면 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센터 가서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. 구매하려고요. 다들 지금 놀라셨어. <laughs> 이거를 이렇게 개탄 사람이 있네 막 난리야 지금 여기 웅성웅성 거려요. 어제 난리 났던 건데.
뭘 빼놓으셨네.
아, 이거 완전 마지막이에요? 아.
3번 창구로 오십시오.
네, 이 신세계 상품권 10,000원 쓰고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그러면은 이거 그냥 룰루랄라 땡보로 구했고요. 신세계 10,000원 상품권 그 디아지오 그거 했었을 때 10,000원 썼고요. 이거 10만원 이상 샀다고 이거 줬고요. 저희 국민 탄탄대로 <laughs> 할인 10% 또 해가지고 거의 뭐 20만원 초반에 샀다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룰루랄라 가주세요. <laughs> 원래 이 위스키는 이렇게 사는 거예요. 너무 그렇게 욕심내지 마세요, 늘.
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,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. And I knew with you it'd be easy. I've touched your soul, and then I knew you'd run away with me. I'm in your thoughts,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. I will be the one, I will be the one, I will be the one. I will be the one, I will be the one, I will be the one for you.
아, 멤버십 가입해주세요. 뭐 주세요?
그럼 돈 내는 거예요?
귀엽고 깜찍하게. <laughs>